아, 야, 씨발, 살려줘!
야, 나이스!
살려줘!
이단자들 저 너머에
아,
들어왔는데?
다시 들어왔어.
준비를 마쳐라.
아니야.
나의 투사야.
아니야, 난 나간 건 아닌데.
어.
그, 겁나 느려.
어, 알타가 탑 가면 되겠구만.
영웅이 전장에서 달아났다.
나간 거야?
영웅이 전장에 복귀한 것 같군.
뭘 좀 아시는 분이네.
어, 뭐야. 나 솔탑 가?
심판까지 앞으로 십 초.
나 대학가 아니면 네가 가야 돼.
오, 사, 삼,
난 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런 망게임을 누가 피씨방에서 해.
역시 인사김은 피방에서 아, 또 나갔어!
성전을 시작한다.
알아, 알아.
영웅이 전장에서 달아났다.
아, 뭐야. 야, 알타 보내. 야.
아, 짜증나, 씨.
맡겨주십시오.
살려줘.
나 일단 타고 올라갈게.
영웅이 전장에 복귀한 것 같군.
들어왔냐?
살려줘. 렉이, 렉, 렉 못 가.
아,
목표 발견.
클 <clears throat> 퀘스트. 퀘스트.
안 되겠는데, 이거.
영웅이
아,
아예
전장에 복귀한 것
알았어.
멈췄는데, 자꾸.
같군. 영웅이 전장에서 달아났다.
나가, 나가래.
댄스 파티!
나 나가래.
너무했다. 와, 이거 참. 내려도 까비.
아,
내려가요. 아, 이거 조졌다! 조졌다! 벌써 조졌다! 으악!
아,
아직 빛을 받아들일 때가 아니다.
아, 진짜. 미아핑 안 찍어요?
아, 왜 그래?
왜 그러십니까?
에? 미아핑을 왜 찍, 여기 미아핑이 없는데 미아핑을 어떻게 찍어요?
그러네, 미아핑이 없네.
망게임 수준.
미아핑이 없어요, 미아핑.
미아핑도 없어. <clears throat>
유령, 작전 개시.
아파.
반드시 해내죠.
어? 크흠.
와, 솔킬 뭐임?
방이 안 떴구만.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끝내버리죠.
와, 대학 가네.
아.
우리 불멸자들이 곧 돌아옵니다.
잡냐 잡냐? 아!
영웅들이
죽여 안 죽어?
불가능.
명령대로.
우리 딜러 없어가지고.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뭐함 뭐함.
정화해야 할 타락이 많다.
이걸 던지네.
너에게 특성을 내리겠다.
아니?
오케이.
이걸 던지네.
저건, 어,
와 진짜 말피하고 매듭을 쓰니까 절대 안
우리가 왜,
날 쉽게 죽일 순 없을걸.
죽네.
이 땅에 발붙인 악을 모조리 쓸어버리겠다.
우리가 뭐 적당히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이 악마여.
아 빡세네.
해야겠다, 이제.
이동 중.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습니다.
어, 우리가 더 빨리 밀었다.
한조가 때려서 그런가?
아, 빨리, 빨리, 빨리 패자, 빨리.
때려, 개 때려. 개 때려.
아, 한조가 딜 해주면 좋겠는데.
나이스.
와, 먹었다.
어떻게 먹었냐?
우리의 승리가 이 세계의 질서를 가져
아래쪽 살려.
아,
아이고.
욕설? 아 유인 적군.
아, 뭐가 너무해.
아, 저 정도는 괜찮아.
제게 합류하십시오.
아 왜 자꾸 혼자 따요?
지옥의 관문을 향해 전진하겠습니다.
몰라.
딸만 하긴 한데.
실력이 부족해서.
맡겨주십시오.
허허이.
어,
또 우물까지 깼다.
에이, 조심해라.
나의 선물이다, 용사여.
빼야겠다.
도살자 있다.
영웅들이여, 저는 잠시 쉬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
아, 나 죽었다. 어? 나이스!
가고 있습니다.
애들 다 올라온다잉.
그걸 못 잡아.
죽어 마땅하다.
개시. 명.
아, 저걸 이동불가 걸려있네?
만화 없다.
일단은 물러서야겠습니다.
아이씨. 안 죽네 저거.
메디브 진짜. 아, 저 메디브 잘하는데?
일단 우리 라인 먹어야 돼.
잘 들립니다. 끝내.
와.
준비하십시오. 그곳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선빵 필승.
아, 잘못 낚았네.
캠프 먹었다. 탑 막고 가야 된다.
좀 먹어야 되는데.
와, 쟤네들 십 렙이야.
명령대로.
나의 심판을 피할 방법은 없다.
마, top 캠프를 우수한테 맡긴다고?
한번 해보죠.
탑, 탑 내가 막을 테니까 내려가, 내려가.
이미 죽었어.
아,
놈들의 방어선이 무너지고 있다.
나 bottom 밀었네.
맡겨주십시오.
전략을 변경할 시간입니다.
이쪽으로 와줄라나?
십 렙은 지켜.
한번 해보죠.
이쪽으로 와줬네?
어, 되냐?
안 지켜.
특성을 선택하는 허하노라.
됐다. 아, 탑 저거 부셔질 텐데.
나 사거리 안다. 너 멀어. 아, 너 멀어.
아!
이동 중.
아이고.
시작됩니다. 필요해져서
깔끔한
자,
와, 나이스.
잠깐 붙지마, 붙지마.
나 오면 좀 먹고 올게.
공수 헤어치고 온다 하고. 옷을, 아, 물맛이 온다는 거구나. 가야겠다, 그러면.
너 때릴 사람이 없네.
반드시 해내지.
한조, 한조밖에 없어.
작전 개시.
아, 걔랑 싸우지 마. 말피 어디냐?
아, 말 빠졌다.
이동 중.
샷.
나이스.
근데
연맹이 돋보이는
제거하십시오.
나이스.
와, 나이스.
그냥 내가 잡아 이제.
이거 먹자.
아, 먹자, 먹자.
잡을 수 있냐? 아, 아, 오, 한조 잘한다.
그냥 먹으면 되는데.
전사의 영혼을 갖고 있.
나 없어도 되겠지?
확인했습니다.
저, 저 캠프 한, 한 대 쳐줘 그냥 차라리.
공격을 시작합니다.
뭐지? 뭐지 아저씨?
아, 나 만화가 없어.
정의가 승리했습니다.
옷은 냅두고 죽어봤어.
불타는 지옥, 너희의 죄를 뉘우치거라.
나이스.
배신자들의 죽음을.
악감정 끝내버리죠.
너무 너무 앞으로 가긴 하는데
근데 어차피 이거 때리려고 하는 거였으니까.
적들의 방어선을 돌파.
와. 아직 우리 불멸자 피 절반도 넘게 남았어.
빼자. 어? 자,
미샤 잡아.
지금 당장 더 싸울 수 없습니다.
도망쳐.
캠프 먹자.
쟤 뭐해?
그냥 나 혼자 갈 테니까 그냥.
일단은 물러서야겠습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난 한 놈만 쏘 가고 있습니다.
뒤져라 새끼야. 뒤져라 새끼야.
오.
이래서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거야.
어디 까마귀가.
에이, 뺏겼다.
합의. 삼.
교전 개시.
아, 소름 돋는다 진짜.
에.
내가 개못해 알겠다.
응.
내 노바 실력이 원래 이렇잖아. 와, 존나 아파.
아씨, 안 되겠다.
준비하십시오.
오, 아파.
영원한 전투가 곧 시작됩니다.
빼, 빼, 빼.
이게 뭐해?
한 판 빼자.
아, 저거 안 빼.
진짜 안 빼. 저 불멸자 나오는데.
아, 저거 끌어서 뭐 한다고.
지옥의 종자들, 내 앞에 무릎
반대
어차피 더 살짝 bottom이거든?
꿇을지어다.
그냥 이거 때리자.
교전 개시.
응.
여기서 계속 전투를 펼칠 수는 없습니다.
잡냐, 잡냐?
당연하지.
샤.
어우.
특성을 잘 활용해.
아, 이런 것까지.
용맹함이 돋보이는군, 친구야.
어.
이거 살짝.
살상력을
어? 야, 씨발, 살려줘.
야, 나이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나이스!
죽겠어.
난 너희들 함부로 버리지 않아. 이거 판단 완전 미쳤다.
난
궁 세 발이 그냥 말피한테 다 꽂혔다.
지지 않아.
무자비.
오, 뭐야, 저거. <laughs> 저거 사거리 저기까지 가.
아, 이거 그냥 이기네. 세 개 다 먹어, 세, 세 번 연속 먹어버렸네.
우리의 영광이 이 땅 곳곳으로 퍼집니다.
와. 근데 진짜 아까 말피 궁 대박이었어.
나 집 좀 갔다 올게. 어?
그냥 일단 힐러한테 박아버리자라는 생각에
안 돼, 죽지 않아.
전사는 승리하리라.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어, 잡았어.
잘 싸웠다, 나의 투사야.
말피한테 그냥 궁 쐈거든?
용맹함이 돋보이는
응.
애들이 한타하느라 바빠갖고 아무도 안 맞아줬어.
음.
그래서 세 발 다 먹고 죽었, 죽었어.
프로답게.
<laughs> 아.
와, 이거 레전드였다.
덤벼, 도살자 새끼. 엥.
오, top도 밀리고, 밀고 있고.
아니, 살려줘. <laughs>
야.
아이, 뭐.
이건 좀.
Can I help you? 안 돼, 살려줘. 아, 살았어. 왜 나한테 안 박았지? 됐다.
빼자. 캠프나 먹자. 저거 먹고 나면 캠프나 먹고 아니야.
후퇴하라, 전사들이여.
안 나와? 역시.
걱정 마십시오. 반드시 다시 돌아와 악마군주를
완벽했다.
아, 대학가 쭉쭉 밀고 있었네.
상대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저건,
왜? 죽었어?
바로 그겁니다.
저건,
힘내십시오.
가고 있긴 하거든? 근데 여기도 나와서 쟤네들 여기 갈 거야.
부활자 풀,
안 된다.
어? 싸워?
아, 자. 나, 안 돼. 살려줄게. 쿵쿵, 쿵쿵, 아, 아, nice.
나이스! 아, 뭐야 이거.
목표물에 접근합니다.
잠깐.
어. 샤.
이연킬.
아, 과연 노바, 노바 쫓아 추격하나요?
사람이 뿌리를 내리
Nice.
아, 한조가 마무리합니다.
어.
이연킬.
깔끔.
치료.
Nice.
아파라. 아파라. 야, 살려줘! 살려줘!
그 와중에 펜타킬.
안 돼, 안 돼.
어, 이거 왜 이거 킬.
살았어.
안 죽어, 저 정도.
어? 뭐야, 오.
뭐함?
같이 맞아줘야 돼, 저거.
<laughs>
<laughs> 같이 맞아줘야 돼?
어이.
저것이 의리인가?
그,
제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작전상 후퇴해야겠습니다.
준비하십시오.
그래요. 마음에 드는군요.
유하? 유,
어?
하.
아,
진짜 노잼이래.
아, 이거 뭐, 저는 어떻게 되려나? 응?
어?
높은 천상의 영광을 위해
너무, 너무 뜬금포였어, 누나.
뭐가?
너에게 특성을 내리겠다.
아,
너무 유화충이었대.
아, 아.
누가 너무,
사람 같지가 않았다는데.
이, 아저씨,
음. 뭘. 잘한다고 인정해준 거잖아.
안 되겠습니다.
아니야, 아저씨,
맡겨주십시오.
무리한 자리로 이동합니다.
잘하는 건 인정한 거야.
아저씨는 아니라고요.
아저씨일 뿐이지. 아저씨일 뿐이지. 바로 오겠다.
아저씨와 비밀 친구할래.
작전 개시.
어, 어?
아, 겁나 아프네.
<laughs>
치료 계속 부탁합니다.
아, 진짜 까마귀 진짜.
막느라 바쁘.
찍었다. 끝났네.
성체 최소.
오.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명령대로.
와, 못 봤어? Thank you.
내가 이 땅을 타락으로부터 정화할 것이다.
바로 그겁니다.
지옥의 종자여.
힘내십시오.
은빛 성기 사단을 위하여.
가고 있어요. 다 잡아요.
작전 개시.
아, 까마귀 안 내려오나. 까마귀 저거.
가만히 잡고 싶다.
성체를 무너뜨린 것 같.
댄스 파티.
어, 죽은 척.
이단자를 처치했다.
<laughs> 어디 중성이야?
명령대로.
아, 저것은 윤, 인성질.
나 뺏쓰고 싶은데.
와,
쓰고용.
수고해요.
깔끔했다.
아, 역시 한조 잘하긴 했어.
그러니까 한손 좀 잘하긴 했다.
아. <clears throat>